안녕하세요 여러분들. 지금 코로나가 코로나가 진짜로 난리야, 문제야 지금. 어떡하니. 어, 안 그래도 장사 안 돼 죽겠구만 진짜로. 아, 스트레스야 진짜. 무서워 죽겠어요. 되도록이면 밖에 안 나가고. 근데 어떻게 우린 나가야 되니까. 아우, 잠을 못 자가지고요 진짜. <coughs> 나 한 시쯤에 잠들었어요. 불면증이야. 잠이 안 와. 이해할 수 없다. 요즘 장사 너무 안 되지. 죽을 맛이야. 나도 지금 우리 가게 손님도 없고 정신 하나 죽겠어요 진짜로. 웬만하면 집에 있는 게 좋을 거야 다들. 근데 지금 난리더만. 무서워. 아, 여기에 비비크림 들어가가지고 코테를 후빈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. 코털이 뭉쳐있는 거야. 진짜 더러운 여자 아니에요. 어, 코테를 후빌 수 있겠지만 그래도 여러분들 보는 데서 코테를 후비지 않습니다. 아우, 뉴스만 뜨면 코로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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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어우 진짜. 아, 강아지들이 엄마 지금 미친 여자 춤추는 거지 이해 못하는 거야. 할인에 나온 거 요거를 먹고 출근하겠습니다. 이렇게 생겼어. 이렇게. 여기 백십 칼로리고 어, 닭가슴살 스테이크랑 야채랑 고구마랑 들어있어. 약간 오뎅 맛이 나는데 케첩에 넣은 거 찍어 먹으면 맛있겠다. 음, 너무 아닌데. 음, 맛있어. 뒤집어지게 맛있진 않고 그냥 먹어놔. 먹을만해. 저건 밥하고 먹어야겠다. 밥하고 먹을 시간이 없어서 엄마 먹는 꼬라지 못 본다. 너가 먹는 깎아줄게. 하우스! 이도민이 하우스! 엄마 깎아줄게. 알았어. 아유, 그래. 집 완전 깨끗해졌지? 청소 많이 했어. 어, 집 싹 청소했어. 봐봐. 요건 뒤쪽이고, 어, 주방도 쫙 청소하고. 티비 버렸습니다. 미니야, 먹는 거 이쁜, 이쁜 모습 좀 보여줘야지 시청자들. 어? 아무 노래나 막 들어. 오늘 약 먹을 약이에요. 이거는 크릴, 이거는 비타민, 비타민 D, 미네랄, 그리고 루테인. 밥 먹고 먹을 약. 요거는 석류, 그리고 요거는 유산균. 음, 잘 챙겨 먹어야지. 먹어야지 사람인데. 자, 마스크도 끼고 갔다 가니까 뭐. 갔다 올게. 차를 갖고 올게요. 네, 왔어요. 어, 여러분들 이제 다 왔어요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안녕. <laughs> 안녕하세요. 가게가 이래. 안녕. 바이바이.